딸기탕으로 지났어요, 이제. 자, 안녕하세요. 전 초코지어예요. 근데 타워에 이거 빨개 벗은 거, 이거 시나모롤 보이죠? 시나모롤 진짜 귀여워요. 진짜 귀여워. 어디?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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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천천히 가세요. 기다려줘. 여기 진짜 어렵다. 아, 안 돼. 아. 핫! 아우! 오, 진짜 안 된다. 나 계속 떨고 있어. 아하, 피 없구나. 후, 후. 여기지. 여기에 진짜 어렵거든, 엄마. 엄마, 피 여기에서 채우고 가. 멈춰! 그리고 채우고 가.
채워주네?
그치?
가만히 있으면 채워주네?
그치. 자, 잠시 후 기다려줘. 아, 진짜. 다른 친구들은 다 저기에서 못난이 친구들이 결탕을 줘. 이거, 이거, 아름의 백현 알죠? 아름이랑 백현. 이 게임도 해봤거든요. 이 게임, 오, 귤탕으로 맞았어요. 이건, 이거, 그거라고 했거든요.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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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제설정! 응, 뭐야? 예, 체크포인트 있어서. 뭐야, 머리색이 없어졌잖아. 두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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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성공. 파인애플 탕후루였습니다. 여러분은 자, 진짜 맛있는 탕후루. 아우, 진짜. 아니, 좀 좋은 파인애플 맞죠? 아!
흐흐, 저기까지. 아! 아! 정말, 정말. 아! 이거 진짜 어렵거든요. 한 번에 성공, 아까 전에. 아! 그냥 괜히 떨어졌네. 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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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. 아, 뭐야? 야! 좀 기다려주세요. 파인애플 탕후루까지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파인애플 탕후루 였습니다. 샤인머스켓 너무 어려워. 그거. 아니, 엄마. 이거 진짜 엄마 목소리 다 들린다. 다시 올라가 볼게요. 괜찮아요. 아까 전에 빠졌어. 없는 거예요. 자, 없죠? 어? 진짜 떨어진 줄 알았네. 이 떨어지면 진짜 이거 이 타워 진짜 쉬운 거네. 꽤 많았네. 이거 잘못했어. 아, 뭐야. 나도 할래. 응, 할 수 있네. 뭐야?
이거 안 할래. 언니. 다리가 서브 게임에 들어갈 거예요. 저 친구랑 할 거예요. 한예린, 저는 미쿠예요. 초코미쿠. 초코찌어가 아니라 초코미쿠 예요. 안녕. 자, 한번 점프. 하나, 둘, 셋. 어우, 점프하면 이거 춤추면 사라지거든요.